하늘에선 하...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공끝이 상당히 지저분하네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아, 공 반개 차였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는 거거든요.
우익수가 플라이볼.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삼 루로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오늘 뭐 이 선수 컨디션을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죠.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에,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아, 이 선수 말이죠. 수비만 보면 플러스 만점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타구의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을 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우익수가 잡아내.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
이 선수 치는 거 보니까 스윙 하나는 제대로 배웠네요.
볼인데요. 원 스트라이크 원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헛스윙. 아, 공 반개 차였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곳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이 선수 쳐야 할 때 쳐주네요. 감독이 든든하겠어요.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윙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저는 바로
아웃입니다. 아웃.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수비수 따라가기를 포기합니다. 홈런입니다.
에, 전체적으로 오늘 변화구가 가운데로 좀 몰리고 있어요.
파울.
바깥쪽 공 스윙인데요. 쳤습니다. 삼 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쭉 뻗습니다. 이루수가 플라이볼을 멀리 날아가는 공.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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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여기서는 타자 욕심을 부렸어야죠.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절묘한 곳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너무 큰 것만 안 노리면 더 좋은 선수가 될 만한데.
삼 루 아웃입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 볼을 휘두르고 마는군요. 타자 헛스윙입니다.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 아웃. 아, 좀 비치면서 와요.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아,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이 루 강습. 이 루, 이 루, 일 루 아웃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볼, 볼, 볼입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앞에 깨끗하게 떨어지는 안타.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One and two. 안쪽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쳤습니다. 이 루 쪽으로 다이빙 캐치. 이 루에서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자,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 공 반개 차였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어, 저건 아니.
타자 눈치채면서 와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 투수 참 대단한데요. 아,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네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윙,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일 루 쪽 흐르는 공 삼 루 아웃입니다. 타자 눈치채면서 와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아, 저러면 공을 맞출 수가 없죠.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쭉 뻗습니다. 우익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지금 공은 좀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를 믿을만 하죠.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삼 루수 이 루로 송구. 투수 재빨리 이 루로. 삼 루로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스윙입니다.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 이동하면서 잡아냈습니다. 이사 주자는 삼 루입니다. 타자 눈을 부릅뜨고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유격 아웃 됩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볼의 방망이가 나갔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멀리 날아가는 공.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포수가 잡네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타자 공을 허칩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볼입니다. 볼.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이군요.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어쩜 이리 툭툭 잘 맞추는지 맞추는 건 아주 귀신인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아쉬워요. 타자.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비껴가는 공 볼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투쓰리 풀 카운트. 쳤습니다. 아, 저 공을 잡아내네요.
역시 다재다능한 선수네요.
스윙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아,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공 반개 차였습니다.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쭉 뻗습니다. 수비수 따라가기를 포기합니다. 홈런입니다.
야구는 수싸움이거든요. 수를 읽을 줄 아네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내야의 다이빙 캐치.
소리로 타구를 읽었나요? 스타트가 상당히 빠르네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투수 쪽으로 흐르는 공. 투수 아우 뗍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스윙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스윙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쭉쭉 뻗는다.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저 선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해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마는군요. 스윙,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가는군요. 높은 공, 타자 헛치고 마는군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 진짜 팔로 스윙만 보...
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유격수가 잡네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저런 공에 배트이 나가는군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아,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여기서는 타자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공 반 개 차이였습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 세웁니다.
여기서는 타자 욕심을 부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멀리 날아가는 공. 중견수가 잡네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마는군요. 높은 공, 타자 헛치고 마는군요. 스윙. 아, 공 반 개 차이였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투수공이 좋네요. 이런 공은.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멀리 날아가는 공. 쭉쭉 쭉쭉 홈런성 타구인데요. 홈런, 홈런입니다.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에요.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헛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습니다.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 괜찮아요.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를 맞췄습니다. 안타.
어쩜 이리 타격 잘 맞추는지 맞추는 건 아주 귀신인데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합니다. 스윙. 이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볼. 아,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가 커버하기 힘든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볼, 볼, 볼입니다. 아, 공 반개 차였습니다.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 아웃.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아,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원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바깥쪽 공 스윙인데요. 이사 주자는 삼루입니다. 타자 눈을 부릅뜨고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볼입니다. 볼. 잘 골랐어요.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릅니다. 안타!
배트에 턱턱 잘 맞추는데요. 잘 치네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타자가 움찔 놀랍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루간을 빠져 다이빙 캐치! 세이프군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볼입니다. 볼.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멀리 날아가는 공. 중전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타격감 괜찮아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투수 아깝습니다. 볼. 쳤습니다. 중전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잡네요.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어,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정말 오늘 컨디션이 좋네요, 이 선수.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쭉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이 선수 오늘 배트에 정말 잘 맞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랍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 아웃. 투아웃 주자는 일 루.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아, 이제는 정말 차이죠. 이건 아니거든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잘 참았는데요. 쭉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를 맞췄습니다. 안타.
역시 타격은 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절묘한 공입니다. 잘 골랐어요. 볼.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쳤습니다. 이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쳤습니다. 일 루수와 이 루수 사이로 빠져나가 아웃 됩니다. 아, 경기 마무리되는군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맛있게 하네요. 좋은 경기.